안녕하세요. 저희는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하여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이란 정보통신기술의 융합으로 이루어지는 차세대 산업혁명을 말합니다. 화면 밑에 나열되어 있는 단어들은 사 차 산업혁명으로 생겨난 새로운 기술이나 융합하여 더 발전된 기술의 키워드입니다. 첫 번째로 빅데이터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빅데이터는 디지털 환경에서 생성되는 데이터로 규모가 방대하며 생성 주기가 짧습니다. 수치 데이터뿐만 아니라 문자, 영상 데이터를 포함하는 데이터를 말합니다. 빅데이터는 쓰리 브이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데이터의 양이 많고, 데이터의 생성 속도가 빠르며, 형태가 다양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징을 가지고 있는 빅데이터를 활용한 분야가 바로 quant fund입니다. Quant fund는 수학적 모델을 이용해 시장의 움직임을 바탕으로 컴퓨터 프로그램을 만들고 이것으로 컴퓨터가 투자 결정을 내리는 펀드를 말합니다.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의 발달로 그 기능이 강화되고 있습니다. 이 quant fund를 설계하는 직업을 바로 quant analyst라고 합니다. Quant analyst는 투자, 리스크에 관한 의사결정에 사용되는 수학적 모델을 개발하는 직업입니다.
저는 사 차 산업혁명이란 주제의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의 작동은 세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로 센서를 통해서 인지 단계를 거치고 인지한 내용을 바탕으로 판단을 합니다. 그리고 제어 단계를 거치는데 하지만 이전에 중요한 선행 과정이 있습니다. 바로 학습 단계인데 여기서 빅데이터와 딥러닝 기술을 활용합니다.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의 학습은 데이터 방법을, 데이터 반복 입력을 통한 자가학습으로 이루어지는데 많은 양의 사진을 컴퓨터가 사람과 사물을 구별하며 자가학습이 이루어집니다. 다시 작동 단계로 돌아가 인지 단계에서는 경로, 차량 간의 통신, 카메라, 레이더 등을 활용해 경로 탐색, 이동 물체를, 이동 물체 인식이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판단 단계에서는 주행 상황을 판단해 주행 전략을 결정하고 이에 따른 경로를 생성합니다. 마지막 제어 단계에서는 앞서 만들어진 경로를 바탕으로 차량의 조향, 가감속 등의 차량 제어가 이루어집니다. 다음으로 주요 업체 자율, 자율주행 개발 동향입니다.
저는 우리에게 친숙한 세 가지 기업을 준비해봤습니다. 구글 웨이모는 아리조나주에서 일 년간 자율주행 택시 서비스를 천오백 건 진행했습니다. 또 여기서 멈추지 않고 엘에이, 플로리다주로 서비스 확대 추진 중입니다. 테슬라는 자동 조종장치의 자율주행 기술을 개선 중이고 자동 차선 변경, 자동 주차, 스마트 기능이 부가된 상태입니다. 우버는 도요타, 덴소, 소프트뱅크 비전 펀드에서 십억 달러를 투자받았지만 이천십팔 년 자율주행 사고 이후 보수적, 보수적으로 자율주행 개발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상현실에 대해 발표할 이채영입니다. 저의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가상현실과 브이알의 차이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상현실은 컴퓨터로 만들어 놓은 가상의 사물과 공간을 의미하며, 브이알은 컴퓨터를 통해 가상현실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는 최첨단 기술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브이알의 특징입니다. 브이알의 특징은 세 가지를 꼽아보았는데요. 먼저 실시간으로 삼 차원의 가상공간에서 이동과 사물의 작동 등을 제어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엔 쓰리디 모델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렌더링하는 기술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이러한 렌더링 기술을 통해서 원하는 위치에 원하는 모습을 빠르게 설계 및 수정할 수 있다는 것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입체 형상이나 삼 차원 디자인 등을 사실감 있게 표현할 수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상현실 시스템입니다. 가상현실 시스템은 창문형, 거울형 외에도 이 여섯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그 중에서 저는 몰입형 시스템에 대해 자세히 조사를 해보았습니다. 몰입형 시스템은 입력장치와 출력장치로 구분이 된다고 합니다. 입력장치는 컴퓨터가 사용자의 공간 내 위치와 신체 움직임을 감지하는 장치이며, 출력장치는 사용자들이 감각 채널들을 통해 여러 가지 감각들을 지각하게 해주는 장치입니다. 입력장치는 다음과 같은 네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위 장치에 사용되는 것들은 모두 신체의 움직임이나 위치를 파악할 수 있게 해주는 장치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출력장치입니다. 출력장치 또한 다음 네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은 감각을 우리에게 전달해주어 실제 그곳에 있으며 그것을 체험하고 있다는 현존감을 제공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제일 먼저 유엑스 디자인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엑스란 사용자가 어떤 시스템, 제품, 서비스를 직간접적으로 이용하면서 느끼고 생각하게 되는 총체적 경험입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자면 영화를 보고 영화 리뷰를 남기는 것이 그 영화에 대한 자신의 유엑스를 남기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유엑스 디자인은 유엑스를 향상시키기 위해 제품의 디자인과 성능을 고안 및 보완하는 것입니다.
우린 하루하루 전자기기를 많이 사용합니다. 하지만 전자기기를 사용하는데 문제가 생겨도 관련 지식이 없어 해결하지 못하거나 좋은 기능을 사용하지 못하고 기본적인 기능만 사용하여 기기를 백 퍼센트 활용하지 못하는 사례가 매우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빅데이터와 유엑스를 연계하기로 했습니다. 현재 시장에 나와 있는 제품들에 대한 유엑스 데이터를 모아 분석하여 기기에 익숙하지 않은 사용자들의 유엑스도 긍정적이도록 제품을 디자인하고 싶습니다. 조사 과정에서 다양한 분야들을 알게 되면서 지금의 진로를 세분화하여 좀 더 정확한 진로를 생각해야겠다고 느꼈고, 진로에 대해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보는 계기가 된 것 같아 유익했습니다.